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인천공항에 나와 있고 제이 여객 터미널인데 처음 와봐요. 여기는 이렇게 생겼구나. 맨날 터미널 일 번만 갔다가 이 번은 또 처음인데 또 오랜만에 카메라 켜니까 또 어색하다. 자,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가냐, 지구 정반대편으로 갑니다. 오늘은 시차가 딱 열두 시간 차이 나고요. 아, 이미 브라질 간다고 공개가 됐겠구나, 썸네일에서. 어쨌든 저는 오늘 브라질로 가고 약 사십 시간 정도 비행을 해야 돼요. 비행만 사십 시간을 하는 건 아니고 아마 총 소요 시간이 한 사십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진짜 난생 처음 들어보는 항공사예요. 라탐이라고 멕시코 항공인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먼저 멕시코로 경유를 해서 브라질로 들어갑니다. 저 라탐 항공사가 안 보여요. 여기서는 삼십이 번으로 가라 그러는데, 아, 또 아닌 것 같은데? 여기랑 같이, 같이 한다네요? 여기도 멕시코 항공사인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서 같이 한다고 하네요. 뭐, 잘 못 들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짐 중간에 안 찾아도 돼요? 어, 정말요? 알겠어. 비행기 티켓이 세 장이죠? 세 장입니다. 세 번의 비행을 해야 된다는 거. 아, 어, 근데 이상하다. 처음에 그 항공권 결제했을 때 나보고 그 경유할 때마다 필요하다 그랬는데, 재수속하는 거? 저분이 근데 재수속이 필요 없다 그러니까 그냥 가면 되나? 뭐지? 이상하다. 아, 짐 검사하다가 전화가 왔습니다. 네, 역시나 잘못 알려주신 거래요. 제 목적지가 상파울루까지인 줄 알, 알았나봐. 근데 뭐, 근데 제가 그 예약을 할 때는 멕시코에서 상파울루 넘어갈 때도 재수속을 해야 된다고 들었는데 그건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이제 그 상파울루에서 이제 비토리아 갈 때만 이제 다시 체크인이 필요하고 짐 찾고 다시 이제 짐 붙이는 게 필요한데, 멕시코에서는 필요 없다는데 제가 이 표를 구매를 할 때는 두 번 다 해야 된다고 들었는데 모르겠네. 일단은 그 제 게이트 가서 직원을 만나서 뭘 받으라는데요. 큰일 날 뻔했다. 그 사람 말 믿고 나 그냥 멍 때리고 그냥 비행기 탔는데 짐 갖다 버릴 뻔했네. 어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저 그 가방 찾는 거 받으라고.
이십일 알파 자리세요. 저희 이거 가방 상파울루에서 찾으시면 되시거든요.
네.
저 가방 맞죠?
아,
뒤에 있긴 한데 저희가 택 바꿔가지고 그냥 상파울루에서 원래 붙이셨던 하라 짐이랑 같이 두 개 다 상파울루에서 찾으시면 되세요.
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멕시코에선 찾을 필요 없는 거예요?
네, 없어요. 그냥 상파울루에서. 그냥 안전해요.
제 짐 안전한 거 맞죠?
걱정하지 마세요.
아, 드디어 간다, 드디어 간다. 이번엔 비행이 아주 길기 때문에 철저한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주 철저한 준비. 떨리는구만, 떨리는구만. 오랜만에 비행 떨리는구만. 예, 갑니다. 굉장히 장거리 비행이라 책을 비빔밥을 주네?
밥은 안 주고 야채만 주지.
Para ti también, quiche o bulgogi.
불고기?
Quiche.
예.
Aquí tienes, dame un momento.
야, 날씨 진짜 좋네, 멕시코. 여기는 이제 경유해도 다시 그 입국 심사를 봐야 되네요. 왼쪽은 이제 멕시코 입국하는 거 심사하는 거고, 여기 이제 경유하는 거 심사를 하네요. 여기가 멕시코시티 국제공항이네요. 제가 이거 브라질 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제 멕시코를 경유해서 가는 거랑 이제 미국에서 경유를 해서 가는 거랑 두 가지 방법인데, 제가 일부러 멕시코로 왔어요. 미국은 또 경유 비자를 따로 발급받아야 돼요. 그래서 막 귀찮을 것 같아서 왔는데 멕시코를 경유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그 멕시, 멕시코 항공사가 좋던데? 한글도 지원해주고 음식도 맛있고, 물론 중간에 한번 잘못 나오긴 했는데 괜찮았어. 되게 재밌었어. 이제 여기서 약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정도 대기 후에 이제 상파울로로 들어갑니다. 커피나 먼저 한 잔 때려야겠다. One ice americano venti size please. Venti size. 근데 진짜 웃긴 게 한국에서 오월 오일 날 열한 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오월 오일 열한 시예요. 뭐지? 나 분명히 열심히 달려왔는데 왜 시간이 그대로지? 시차가 그 정도 차이가 나고요. 멕시코에 온 김에 또 타코 한번 또 사 먹어줘야지. 타코. 또 어떻게 또 재수 좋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뜻밖의 그 멕시코 경험을 해보고 갈 수가 있네. 물론 타코뿐이겠지만. <laughs> 저 멕시코 시티 공항 좋다 생각보다. 커피도 별로 안 비싸요. 이거 벤티 사이즈인데 오천오백 원? 날씨도 그렇게 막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딱 한국 오월 날씨랑 비슷한 것 같아요. 막 그렇게 덥지도 않고 선선하던데 밖에 나가보니까. 멍 때리다 앉아있다가 어떤 한국 어머님이 짐 그 이게 멕시코는 이제 경유를 하더라도 이제 수화물 맡긴 거에 음식물이나 뭐 이런 게 들어있으면은 그 세관 검사를 또 따로 해야 된대요. 경유를 하더라도. 그럼 이제 짐을 찾아서 세관 검사하고 이제 다시 붙여야 되는데 이제 어머님이 그냥 나오셨대요. 그래서 같이 찾아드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행히 저는 제 짐에 그냥 옷, 옷이랑 이런 거밖에 안 들어있어서 아마 걸리진 않았을 텐데, 그 어머님이 그 멕시코 현지에 사신대요. 지금 몬테레이에. 저 어머님한테 만나가지고 타코 프랜차이즈나 하나 추천받으려고 기다렸다가 도저히 안 나오시네요. 뭐 바로 올라가신 것 같은데? 하긴 근데 밖에서 만나자고 얘기를 안 했으니 바로 올라가신 것 같습니다. 저기 이 층에 있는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냐? 올라가냐? 그 어머님은 뭐 잘 해결하셨겠지?
Excuse me, this is taco restaurant? Okay. Yeah, one person. 뭐가 타코지? 뭐가 타코야 도대체?
Buenas tardes, bienvenidos.
Excuse me, what is the taco?
¿De qué, perdón?
What is the taco?
¿Taco?
Yes.
This is taco.
Ah, okay. This,
This is meat with manchego cheese and uh, refried beans.
this one and have the zero cola?
This one?
Zero Coke.
Diet Coke?
Yes.
Yes.
Yes, one Diet Coke.
Any, okay. Anything else?
예. 이, 이게 과카몰리인갑다. 이건 뭐지?
That he helped on this project. Basically, uh, so I spoke with Mark and with Diego Stenger because uh, we are going to be at
졸라 매운데? 뭐야 이거?
showcasing like
먹으면 되겠지?
but it doesn't actually tells the story of everything that so uh, Mark asked me if like the got something related to that, like if you have any idea of like the name of like I do the video. We need to think that we can. I I know that like projects usually like we can wait another one of refinement, you know, that we already spoke with Ariel this. I don't know how do you feel like having that done
별 맛이 안 나지? 지금 내 혀가 이상한 건가?
create
과카몰리가 제가 상상하던 그런 맛이 아니에요. 생각보다 그냥 별 맛이 없습니다. 요런 느낌인데 별 맛이 없어요 진짜로. 조금 심하게 말하면 무맛인데 무맛? 왜 아무 맛이 안 나지? 내 혀가 이상한 거지 지금? 드디어 떴쥬? 다섯 시 이십 분 상파울루 육십팔 번? 드디어 저의 게이트를 알았습니다. 멕시코 공항에서 일곱 시간은 할 게 너무 없다. 한 네 시간 정도까지는 이제 구경도 하고 뭐 사 먹을 것도 사 먹고 있으면 되는데, 이야, 책을 아무리 책 읽다 졸 뻔했어요. 드디어 탑승합니다. 와, 가자, 빨리 가자. 드디어 간다, 드디어 간다. 아, 이제 아홉 시간만 더 날아가면 이제 진짜 브라질 도착. 남미 입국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예전에 저 터키 두 번째 갔을 때가 최장거리 이동이었는데, 야, 그걸 뛰어넘어 버리네, 아득히. 그때도 이제 상해에서 이스탄불 들어가서 이제 이스탄불에서 또 트라브존 들어갔을 때가 최장거리였는데 그냥 그걸 아득히 뛰어넘어 버렸는데? 그나저나 갑자기 문득 든 생각인데 내 짐 잘 실렸겠지? 아니 이게 지금 항공사가 바뀌었는데 진짜 안 찾아도 되는 거 맞나? 뭐 안 찾아도 된다 그랬으니까 뭐 믿, 믿고 가면 되겠지. 이랬는데 상파울루 도착했는데 내 짐 없다 그러면 어떡하지? 와, 그럼 진짜 최악인데. 생각보다 널찍널찍한데요? 이 정도면 탈만한 듯? 다행히 중간 자리 빈 거 같은데? 아닌가? 아직 안 오신 건가? 비었으면 좋겠다, 제발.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상파울루. 버스 타고 가야 되구나. 다음 거 타야겠다. 생각보다 저기 뭐야, 입국 심사가 간촐하네요. 뭐하러 왔어 묻는 게 단데? 뭐하러 왔어? 여행 끝! 도장 쾅! 사람이 많아서 그렇지 입국 심사는 금방금방 아주 스피디하게 끝나, 끝납니다. 아, 근데 내 짐이, 아, 참. 저랑 같이 탄 사람들 짜차, 찾아가면 돼요. 뭔 말인지 아시죠? 짐이 안 나오는데? 설마 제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겠죠? 제발 그러지 마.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만 이미 꽤 기다렸는데 장난이 아니라 진짜로 가방이 안 나오는데요? 물론 아까도 장난을 친 건 아니었지만 진짜 가방이 안 나오는데 조져, 조졌는데? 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는데요? 모르겠네. 제 비행편 나오는 시간도 끝난 것 같아요. 뭐야, 삼백오 번이나 삼백칠 번을 찾아가라는데요? 또 information 가서 물어보니까 이거 보여주니까, 근데 screen door에는 제 항공, 항공편이 삼백사 번이었는데? 일단 가보니까 가보자. 삼백오 번 아니면 삼백칠 번인데 아, 진짜 아무리 뒤져도 제 가방은 안 나옵니다. 음, 뭐 어디로 가라는데. 아, yes? uh, I, I can't find my backpack.
Which airline? You don't know. Aeroméxico tá lá? Aeromexico is on the next counter, just in just in front. There's another set of counters like this one.
I'm asking this counter, but yeah, yeah.
No, it's not here. It's just a bit. It's it's just in front in front of the bell three oh six. There's another counter, set of counter like this. You can just walk in two counters this way.
Okay.
In front of bell three oh six.
But I'm checking, didn't found.
Elias, você viu se o pessoal da Aeroméxico tá lá?
Do Aeroméxico? É. Deixa eu ver, parei.
Just in front bell three oh six.
One hour waiting, but <laughs> I can see my backpack.
Uh, yeah, but we are not. Yeah, we are not from Aeromexico. Yeah, we are not from Aeromexico. I'm trying to assist you, but you know, so you have just to check because they're not on these counters here. You know, so there's no Aeromexico here.
근데 아까 삼백오 번이랑 삼백칠 번이라며. 아, 잘못해도 단단히 잘못됐는데 이거? 아, 이거 만약에 제가 이거 여유 시간이 별로 없었으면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다행히도 이 대기 시간이 일곱 시간이라서 다행이지. 와, 그거 아니었으면 그냥 까딱 잘못했으면은. 근데 왜 다 물어볼 때마다 얘기가 달라? 제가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뭘 찾으라는 거지?
이게 아, 여기 다 회사가 달라서 그냥 다 모른다고만 하고 뭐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 가서 찾아야 되지? 그냥 나가야 되나? 나가서 찾아야 되나? 아, 멘탈이 살짝 흔들리는데 이러면. 와, 잠깐만, 이거 뭐야? 내 가방 여기 버려져 있는데? 와. 아니, 찾아서 다행이긴 한데 뭐야 이게? 아, 이거 갑자기 너무 화나는데 나? 찾은 게 어디야? 다행이다, 찾아. 다시 한번 느꼈지만 네, 여기서 제대로 알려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어. 진짜 길 가다 우연히 찾았다. 와, 몇 번 가라 몇 번 가라 어디 가라 그랬는데 제대로 알려주신 분이 단 한 명도 없었고, 저는 두 시간 만에 가방을 찾았고 버려져 있었고 저기. 와, 어지럽다 어질어질하다. 어차피 저는 저기 뭐야 터미널 투로 가야 되거든요. 아, 여기서 바로 터미널 투로 갈 수가 있구나. 일단 네, 뭐 이렇게 뭐 상파울루입니다. 저는 이제 이 터미널로 가서 마지막 비행을 하면 됩니다. 예, 이제는 현재는 상파울루고 비토리아라는 곳을 갑니다. 저는 뭐 조금 생소하실 텐데 도착해서 뭐 설명을 해드리고, 이 브라질이 땅이 엄청 크거든요. 이제 관광은 보통 이제 뭐 리우나 상파울루, 살바도르 아니면 뭐 이과수 폭포나 보니또 이런 데 많이 가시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유명 관광지들도 좋지만 저는 이제 마지막 저의 비행편을 찾아가 봅시다. 제 가방을 조금 맡겨야 되는데 어디 가서 맡겨야 될까? 셀프 체크인 쉽네요. 그냥 이거 비행기 티켓 갖다 대니까 주던데요? 근데 다시 가서 맡겨야 되는데 뭔가 두 번 일하는 느낌인데? 아, 이제 짐까지 다 맡겼습니다. 어, 어? 스벅 싸네요. 아, 벤티 사이즈가 삼천사백 원밖에 안 해요. 한국은 몇이지? 제 시간관념 이상해요 지금. 에? 오, 네이마르. Olá. 파리랑 아르헨티나는 왜 있어? 안 친하지 않나 별로? 아, 네이마르 때문에 있구나. 시티. 플라멩구? 플라멩구, 산토스. 오. 돌아갈 때 여기서 유니폼을 살까? 근데 이게 진짜가 맞긴 해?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Obrigado. 잠깐만, 근데 이게 나이키랑 아디다스랑 어떻게 다 있을 수가 있지? 진짜가 맞긴 한가? <laughs> 돌아갈 때 저기서 유니폼을 선물할 유니폼을 저기서 살까 고민을 잠깐 해봤는데 저게 진품인지 모르겠어. <laughs> Seu embarque é imediato através do portão duzentos e treze. 아, 안내 방송 이렇게 신나도 되는 건가? <laughs> 안내 방송마저 흥이 넘치시는데?
Bom dia.
가자 가자 가자. 이십이 시. 이제 마지막 비행입니다. 이것만 하면 끝이야, 끝이야. 네, 이것만 하면 이제 비토리아 도, 도착. 사십 시간 이동은 빡세네요, 많이. 그렇게 막 크게 막 그런 생각을 안 했어요. 엄청 피곤하겠지, 힘들겠지라는 생각을 안 하고 왔는데, 뭐 그냥 뭐 늘 하던 대로 그냥 뭐 비행기 타고 기다렸다 타고 하면 되겠지 했는데 빡세네. 그리고 시차가 두 번 바뀌니까 약간 적응이 안 돼요. 멕시코에서 한 번 바뀌고 브라질에서 한 번 바뀌니까 적응하기가 조금 힘드네요. 한 시간짜리 짧은 비행에도 뭘 주네요, 주긴. 아니, 내 짐 어디서 찾지? <laughs> 아니, 출구 나오니까 바로 공항인데? 아니, 이 출구랑 같은 곳에 있나봐. 짐 찾는 곳이 출구랑 같은 곳에 있나봐요. 뭐야, 어, 여기 공항 나갈 때 짐 가지고 가라 약간 그런 느낌인가? 근데 여기 공항 엄청 깨끗하다. 가본 공항 중에 손에 꼽을 정도로 좀 깨끗한 것 같은데 여기는? 느낌이? 여긴 것 같죠? 여기서 가방을 찾고 바로 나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저기 뒤에서 실시간으로 짐을 실어줍니다. 뭔가 좀 여러모로 이때까지 가본 공항 중에 조금 특이한 것 같네. 이렇게, 비가 이렇게 반가울 데가 없다 진짜. 아우, 비가 이렇게 반가울 데가 없어 친구야. 에이, 뭐라 말로 형언이 안 되네. 이 사십 시간 장작 사십 시간 만에 도착하니까 오, 엄청 습하구나. 여기가 비토리아입니다. 브라질 비토리아. 이스피리투 산투라는 주의 이제 그 제일 유명한 도시 중에 하나고, 네, 여기가 이제 그 브라질의 섬입니다. 섬. 엄청 큰 섬은 아니고 뭐 나름 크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섬이고, 설명은 너무 피곤하니까 일단 저기 숙소부터 우버 불러서 숙소부터 가도록 할게요. 예. 버스 타고, 아 지금 야 이거 매달고 버스 탈 그 힘이 없습니다. 우버를 불러서 우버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에서는 우버를 쓰라고 합니다. 현지인 친구가 알려줬어요. 제가 그 현지인 친구가 있거든요. 이게 그냥 택시도 타지 말고 그냥 못 믿겠으면 택시도 타지 말고 그냥 우버 부르라고 무조건. 저건가 보다. 오, 몰라, 여기서 그냥 짐 다 실어. Oi!
Oi, tudo bem?
Tudo bem? Obrigado. 오.
Vai ao centro da cidade?
Yes, yes. Let's go! <laughs> 어, 도착. Obrigado. Tá bom.
Obrigado.
으악! 확실히 지구 반대편으로 날아온 느낌이 확, 확 나는 게, 네, 난생 처음 보는 건물 구조물들이네요. 제 숙소가 여긴데 문을 열어야 되는데 보자. 어? 오! 뭐야 이게. 집 대문이 왜 이렇게 무서워? 어. 근데 짐부터 좀 풀까? 오, 집이 되게 귀엽다. 되게 아담하다. 음, 여기가 욕실이겠지? 에? 여기서 어떻게 씻어요, 사람이? 뭔가? 아, 문 열어주는 거구나. 아니 아니 문 안 열 것 같아. 이거는 야, 씨, 맨정신으로도 넘어지겠는데? 아, 여기가 침실이네요? 침실 너무 귀엽다. 아, 예, 뭐 어쨌든 이렇게 약 사십 시간, 아, 사십 시간 좀 더 걸렸습니다. 중간에 그 비토리아로 넘어올 때 저기 비행기가 지연이 돼가지고 한번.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저는 이제 조금 씻고, 어, 짐도 좀 풀고 해야겠습니다. 근데 여기 에어컨이 있다 그랬는데 에어컨이 어디 있다는 거지 도대체? 아, 요건가 보네. 네, 여기 에어컨인가 봐요. 어쨌든 제가 지금 또 브라질에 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긴 한데, 솔직히 일단 제가 막 엄청 막 그렇게 사람이 열정 넘치고 막 그렇게 막 와 화이팅 있고 이런 사람이 아닌데, 제가 남미에 오게, 이 브라질이라는 나라에 오게 되면 제가 조금 더 그런 사람들 많이 만나고 교류하다 보면 제가 조금 더 그런 성향으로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나라를 설정하기도 했고, 에휴, 어쨌든 앞으로 제 브라질 여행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함께 이렇게 긴 시간 이동, 에휴, 아우 힘듭니다. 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I got for you.
What is that?
You can eat that. Oh no!
Why, why, why?
Hello everyone.
<laughs> Hello. What?
Palácio. Palácio Anchieta.
It's so hard.
Yeah. Do you want a cigarette?
Uh, okay.
Cigarro tem, meu amor?
Ooh. No, no, no. It's so, so clean. The beach. 와, 바다 진짜 깨끗해. 아, 이 친구는 그 한국에 여행을 삼 개월 동안 왔었어요.
Oh.
I told you. 와, 엄청 뜨겁대. 어떻게 여기서 이래?
Cheers.
Are you drunk? Are you sure?
Can, can I take one more beer?
You wanna drink one more?
Tá bom.
노래는 진짜 못하는구나.